존경하는 백십만 시민 여러분, 윤원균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이상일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모두 안녕하십니까? 동부동, 양지, 원삼, 백암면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국민의힘 김영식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이 자리에서 지역구의 문제이기도 하며 더 나아가 어쩌면 우리 모두의 건강과 안전 그리고 환경 문제에 대하여 질의하고자 합니다. 이는 명실상부한 글로벌 반도체의 중심 도시이며 역사와 전통 그리고 첨단 산업이 함께하는 용인특례시가 반드시 짚어보고 고민해야 할 문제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용인시에는 수많은 수변공원과 산책 코스들이 있으며 특히 원삼면에 있는 용담저수지는 현재 콘서트와 플리마켓 등 각종 이벤트를 시민들이 즐기는 명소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리 부실로 인한 수질 오염과 악취 문제로 시민과 관광객들이 많은 불편을 느끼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낚시터는 조기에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요? 우리 시의 청정함과 아름다움을 찾아오는 관광객들이 발걸음이 후회스럽지 않도록 할 수 있는 대비책과 관리 방안, 그리고 용인 관광 코스를 추가로 발굴하여 진정한 체류형 관광도시로 만들 계획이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더 나아가 코스 개발에만 힘쓸 것이 아니라 코스 내 보행 불편이 없는 기타 계절과 계절별 각종 해충과 안전 문제 또한 짚고 넘어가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처인구, 기흥구, 수지구에는 무료 공영주차장이 곳곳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질의하는 내용은 비단 용인 시민의 문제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종 매스컴에서 다루었던 전국 무료 공영주차장에 무단 장기 방치된 차량들로 인한 여러 문제들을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민 편의와 주차난 해소를 위해 설치된 주차장에 무분별한 장기 방치된 대형 트럭이나 캠핑카, 카라반 등 그들로 인한 시민 불편사항과 혹시 모를 사고에 대해 대비책을 준비하고 있는지 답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지역구이기도 한, 한 백암면의 공공번지에 이십여 필지의 십구만 제곱미터의 약 육, 육만 평의 거대한 규모의 자리 잡을 예정인 물류터미널에 관련입니다. 용인시는 반도체 클러스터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물류터미널의 위치는 원삼면 반도체 클러스터의 부지와 직선거리로 육 킬로미터도 되지 않는 곳입니다. 향후 교통 문제와 환경 문제에 대해 현실성과 대비책이 미비하였다고 본의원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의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부지가 확정된 것은 지난 이천십구 년도입니다. 이후 예정된 반도체 및 소부장 기업 오십여 개 이상이 입주하면서 예측하지 못할 도로교통량과 안전, 주변 환경의 문제에 대해 실질적 대비책이 있는지 재평가 계획은 없는지 알고 싶습니다. 주 공공물류터미널은 실시계획 승인 후 일 년 이내 실시 협약을 체결하라는 민간투자사업 기본계획 변경 승인 조건을 현재까지 이행하지 않았고, 이후 진행 과정에서 물류터미널의 사업부지 대부분이 훼손된 상태로 유지되고 사고 위험은 물론 지역의 흉물로 약 삼십 년 동안 방치되어 지역 주민들의 불편이 가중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물류터미널 비비오 방식의 민투사업으로 용인시의 행정적 지원을 받아 사업부지의 용도 변경과 공시지가가 상승 등 막대한 이익을 보고 있다고 보이는 바, 이에 대한 반대급부로서 공공기여는 반드시 필요한 절차라고 당연한 수순으로 보여야 할 것으로 봅니다. 특히 공실률 이십 퍼센트라는 기준과 그로 인해 발생되는 수백억 이상의 이득금은 과연 누구를 위한 특혜인지, 공실률이 줄어들 경우 수익금은 목적지가 어딘지 궁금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실률을 이십 퍼센트까지 상향 조정해서 한 계약이 협의를 하고 있다는, 어, 말씀을 들었는데 이런 부분을 다시 한번 꼼꼼히 챙겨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물류터미널 사업자는 용인시에서 받은 행정적, 재정적 이익에 수수방관하여 본인의 이득에 생각하는 건지 묻고 싶습니다. 만약 조치가 없을 경우 어쩌면 누군가에 의해 아주 커다란 특혜를 준 것과 다름없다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반도체 클러스터에 조성되면 우리 시 배후도시가 어디가 될 것인지 누구나 예측할 수 없는 처인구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물류터미널 십구만 제곱미터의 부지에 지상 오십 미터에 넘는 엄청난 규모의 거, 거대한 건물이 생기고 대형 트럭들과 출퇴근 차량이 뒤엉키며 엄청난 매연에 고통받게 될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시민들과 용인으로 일하러 오가는 노동자를 위한 대비책을 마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강-, 강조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모두가 겪게 될 문제에 대하여 사업자로 하여금 책임질 부분과 준비할 부분이 무엇인지 충분히 고려하여 주시고 변경된 대책에, 대비책에 대하여 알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일 시장님, 시장님은 함께 만드는 미래 용인 르네상스라는 새로운 슬로건을 내세웠습니다. 용인 르네상스는 반도체 산업을 기반으로 하는 첨단 도시형 산업 경쟁력을 갖추는 것과 더불어 시민의 삶을 혁신적으로 높이는 주거, 교통, 일자리, 교육, 보육, 행복 생태계를 마련하는 일과 소통과 복지와 문화가 도시 전체의 활력을 돋우는 정책의 근본 목표를 압축한 일이라고 하셨습니다. 실질적으로 일부 사업자의 사업 편의성이 아닌 시민을 위한 시민 중심의 정책과 예측이 절실한 실정입니다. 시장님께서는 본의원이 제기한 문제와 질문에 대해서 성실한 답변을 요구드리며 이상 시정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용담 저수지 환경관리를 위해 낚시 관리 및 육성법에 따라 낚시터 관리 실태 점검을 실시하여 환경오염뿐 아니라 물고기 폐사로 인한 악취 방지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수지 관리 주체인 한국농어촌공사를 통해 매년 사 회씩 수질 조사를 실시하여 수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용담 저수지에서 발생하는 쓰레기 및 상류에서 유입되는 부유물 등을 신속히 수거 처리할 수 있도록 낚시터 환경 개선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낚시터의 허가기간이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일로 만료되는 만큼 저수지 관리 주체인 한국농어촌공사에서 인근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도록 하고 용담 저수지에 대한 낚시터 용도의 임대가 과연 적정한지에 대해서 검토할 수 있도록 협의하겠습니다. 용담 저수지 둘레길은 현재 낚시용 자동차 통행로와 둘레길이 혼재되어 있어서 교통사고 위험 및 웅덩이가 발생하는 등 둘레길 이용자들의 지속적인 불편에 대한 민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주차장이 협소하고 화장실과 둘레길 관리 인력도 부족한 상황입니다. 소유자인 농어촌공사는 저수지를 낚시터에 임대하고 있어 이러한 문제점을 일시에 해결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용담 저수지 둘레길 개선 사업 예산을 수립해서 둘레길 내 보행로와 자동차 통행로를 구분하여 사업을 실시하는 등 둘레길 내 환경 개선 사업을 지속적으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공영주차장 장기 방치 차량들로 인한 시민 불편사항 및 사고 대비책에 대해 답변드리겠습니다. 무료 공영주차장 내 장기 방치된 차량에 대해서는 지속적인 계도 활동 및 관련법에 따라 처리하고 있으며, 대형 차량 주차 제한에 필요한 일부 주차장에 대해서는 추가로 높이 제한 시설을 설치하겠습니다. 또한 무료 공영주차장 내 사고 발생에 대비하여 영주물 배, 배상보험에 가입하여 관리하고 있으며 모니터링을 강화하는 등 안전한 주차 환경 조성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백암면 소재 용인 물류터미널 민투사업 관련 사업자 측 공공기여 규모와 교통, 환경 문제에 관한 대비 방안에 대해 답변드리겠습니다. 용인 물류터미널 사업은 물류의 선진화를 목표로 천구백구십오 년 정부 고시 민간투자 사업으로 진행되었고, 실시 협약을 위해 민간투자법 지정 전문기관인 공공투자관리센터와 협상 대행 체결한 후 지금까지 구 차 실무협상을 거쳐 운영수익, 운영비, 사업비 등을 산출하였으며, 경기도 공공투자관리센터에서 검토한 내용을 근거로 공실률, 공공기여도, 주변 역량관계, 사업의 경제성 등을 종합적으로 감안하여 적정 공공기여 규모를 산정하였습니다.
본 사업은 이천십칠 년에도 교통 및 환경영향평가 심의를 완료하였고 실시협약 체결 이후 교통영향평가 재심의 시 교통개선 대책 등 사업자 측의 책임과 의무를 부담할 수 있도록 진행하겠습니다.